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국민 중형 세단 2015년식 LF쏘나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고객님께서 가입하셔야 하는 자동차 보험 금액을 제외하고 이전비와 관리비, 성능 책임 보험료 등 차값과 모든 부대 비용을 포함해서 딱 1,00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구성 좋고 연비도 좋고 실내 공간도 좋고 저렴하게 유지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가득한 국민 중형 세단이라 첫 차를 구매하시는 분부터 패밀리카, 출퇴근용 데일리카 등 모든 분들께 추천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님께서 흰색으로 전체 도장을 하셔서 호불호가 없는 화이트 바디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휠을 교체하고 캘리퍼도 도색을 하셨는데요. 휠은 새 것처럼 기스 하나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는 4짝 모두 미쉐린 프라이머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애정과 관심을 듬뿍 받고 관리된 차량이라 그런지 제가 시운전을 해봤을 때도 차량 상태는 정말 좋았고요. 엠파크 정식 성능장에서도 완전 무사고에 하체나 엔진 미션까지 모두 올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실내를 보실게요. 실내에도 부분 wrapping과 ambient light 등